할렐루야. 네, 오늘 십일월 아, 이 마지막 밤, 마지막 금요일 밤 밀알기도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들 너무나 잘 오셨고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여러분, 한 주간 승리하셨습니까? 네, 승리가 무슨 뜻인지 알고 계시지요? 지난 주일 말씀 잘 기억하고 묵상하면서 우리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으로 넉넉하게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한번 옆에 있는 분들 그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승리합시다. 한번 인사해 보겠습니다. 아, 오늘 시편 오십팔 편 말씀인데요. 개인적으로는 아, 참 묵상하고 또 설교를 준비하는 데 있어서 좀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이 읽으셔서 알겠지만은 악인들을 향해서 다윗이 지금 저주하는 시거든요. 그래서 이 말씀을 가지고 설교를 어떻게 해야 되나, 우리 성도님들한테 저주라도 한번 해야 되나, 예, 예, 웃으셔도 되는데 예, 굳이 이렇게 안 웃고 계시네요. 예. 그래서 이걸 어떻게 설교해야 되나 좀 고민이 됐는데, 아, 그러나 어쨌든 중요한 것은 아, 뭐 이러한 본문이든 저러한 본문이든 에, 바로 오늘 나를 향하신 하나님의 말씀으로 듣게 되는 이 밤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 우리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은 버릴 게 하나도 없어요. 심지어 우리를 향해서 저주의 말씀을 하신다 하더라도 그것이 우리에게 복인 줄로 믿습니다. 진정한 저주는 하나님이 아무 말씀 하시지 않는 거예요. 그냥 내버려 두시는 것, 이게 하나님의, 예, 우리가 받을 수 있는 가장 무서운 하나님의 진노라고 예전에 말씀 기억하시나요? 하나님의 가장 무서운 진노는 그냥 내버려 두는 겁니다. 그냥 유기하는 거예요. 그럼 우리 인간은 원래 백 퍼센트 죄인이기 때문에 내버려 두면 자동으로 자동으로 완악한 인생, 자동으로 지옥으로 떠내려가는 그런 인생을 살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 시편 오십팔 편의 말씀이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나에게 주시는 축복의 저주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아, 그렇습니다. 다윗이 지금 분명히 이렇게 오늘 이 오십팔 편은 다윗의 저주시로 분류가 되고 있어요. 그렇지만 저주라고 해서 사실은 다윗이 자신의 어떤 개인적인 감정, 사적인 어떤 증오의 감정을 이렇게 표출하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그런 저주가 아닙니다.
이것은 다윗의 마음속에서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되기를 바라는 그런 간절한 마음인 거예요. 우리 주변에도 보면은 악인들이 득세하고 어, 세상의 거짓과 불의가 이렇게 만연하는 그러한 것을 볼 때에 그것을 향해서 예수 믿는 자로서 거룩한 의분이 일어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다윗도 바로 그러한 마음으로 하나님의 공의가 실현되고 또 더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받기를, 그러한 그것을 간절히 바라는 그러한 마음으로 그 마음에서 터져나오는 그러한 외침이 바로 오늘 이 시편 오십팔 편의 말씀입니다. 성경학자들은 이 다윗이 이제 사울의 치하에서 도피 중일 때, 혹은 다윗의 아들인 압살롬이 반역했을 때, 그때 이제 그 하나님의 정의를 외면하고 또 침묵하면서 그 악한 권력에 빌붙은 자들이 그들이 악에 동조하는 행태를 보면서 기록한 것으로 그렇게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 절에 보시면 제일 먼저 인자들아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인자들아. 여기서 이 인자들아 라는 말은 통치자 혹은 권세자를 말하는 겁니다. 그 예, 예, 이 고대에는 통치자, 권세자들이 재판을 이제 해야 하는 그런 의무가 있었죠. 재판관이 따로 없다 할지라도 보통 왕이라든가 이러한 이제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이 재판을 직접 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제일 유명한 그 솔로몬의 재판도 아시죠? 예, 솔로몬이 왕으로서 직접 재판을 하고 판결을 내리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 인자들아라는 것은 그러한 재판의 의무를 가지고 있는 통치자, 권세자, 이들을 말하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은 이 사회를 올바른 방향으로 잘 이끌어가고 또 사람들을 바람직한 삶의 방향으로 잘 인도하고 안내할 그러한 책임을 가지고 있는, 그러한 무게감을 가지고 있는, 어찌 보면 뭐 우리가 흔히 말하는 그 사회 지도급 인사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한 음, 그러한 사람들, 그러한 사람들을 말하는 거죠. 그것이 오늘 인자들아라는 말의 의미입니다. 그런데 바로 이러한 자들이 공의를 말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늘 일 절에 보시면 이러한 자들이 공의를 말하지 않고 또 정직하게 재판을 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지금 여기서 이렇게 이제 묻고 있잖아요. 어찌 잠잠하느뇨? 너희가 정직히 판단하느뇨? 그렇게 하지 못하고 있음을 지금 다윗이 지적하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그러한 악한 자들을 향해서 다윗이 아까 말한 대로 소위 말하는 그 저주의 책망을 이제 일갈하는 겁니다. 그렇게 그 수많은 사람들을 해치는 그 귀머거리 독사와 같은 그들의 그 송곳니와 어금니가 다 꺾이게 해달라고 그렇게 간구를 합니다. 또 그러면서 이어지는 여러 가지 표현들, 아주 격한 그러한 표현들을 써가면서 그 악인들을 향해서 하나님의 심판을 이제 선언하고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시대에 음, 이러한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마땅한 그러한 악인들, 어떤 사람들이 있을까요? 지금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시대 속에서 이러한 하나님의 심판을 정말 받아 마땅한, 이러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될 그러한 악한 사람들, 어떤 사람들이 생각나십니까? 첫째로는 음, 악한 정치인들이 생각이 나더라고요. 지금 이 시대에 수많은 악한 정치인들이 말씀을 대적하는 여러 악한 사상들, 공산주의라든지 사회주의라든지 이러한 악한 그러한 사상 위에 자신들의 신념을 세우고 그 악한 야망을 이루기 위해서 온갖 불법과 온갖 거짓을, 불의를 서슴지 않는 그러한 악한 정치인들이 있지 않습니까? 또 그들에게 빌붙어서 권력의 개 노릇도 마다하지 않고 어, 그들에게 붙어서 자신의 사리사욕을 채우는 그러한 비겁한 인간들도 있지 않습니까? 지금 우리가 이 나라에 되어지는 모든 일들을 볼 때 그러한 악한 정치인들이 있다는 것을, 그것을 말하지 않을 수가 없는 것이죠. 둘째로는 어떤 사람들이 있겠습니까? 이 마지막 때 수많은 사람들을 현혹하는 사이비 교주들이 있잖아요. 통일교라든지 신천지라든지 제이엠에스라든지 그 밖에도 이 사회에 정말로 암세포처럼 그렇게 퍼져 있는 이 사이비 교주들, 구원받아야 할 수많은 영혼들을 미혹하여서 지옥의 길로 이끌, 이끌어 가고 있는 그런 악한 자들이죠.
또 그러한 사이비 교주까지는 아니더라도 진정한 목사가 아니라 삭꾼의 마음으로 그렇게 양의 탈을 쓰고 있는 이리와 같은 그러한 가짜 목사들, 거짓 교사들, 지금 이 시대에 교회 안에도 있지 않습니까? 이러한 자들이 얼마나 정말 상상을 초월하는 그러한 극악무도한 악행으로 사람들을 헤어나올 수 없는 그러한 파멸의 수렁으로 끌고 가고 있다는 것을 우리가 언론을 통해서도 어렵지 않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런 악한 정치인들 또는 가짜 종교인들은 분명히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가 없는 것이죠. 지금은 그들이 뭔가 득세하는 것 같고 그들의 승승장구하는 것 같지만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정의는 반드시 실현되기 때문에 그런 하나님의 말씀을 대적하고 하나님의 뜻을 거스르는 그러한 악인들은 오늘 이 시편 오십팔 편의 말씀처럼 그들은 반드시 멸망하고 파멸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들이 하나님의 그러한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가장 중요한 이유, 가장 결정적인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늘 일 절의 말씀, 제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거죠. 이들이 하나님의 공의를 말하는 데에는 잠잠한 거예요. 하나님의 공의를 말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거짓된 공의, 거짓된 판단으로 수많은 사람들의 영혼을 구원이 아닌 멸망으로 인도하고 있기 때문이죠. 이것이 그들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을 수밖에 없는 가장 결정적인 이유, 가장 중요한 이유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맥락에서 본다면 오늘 우리도 그러한 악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일 절을 보겠습니다. 일 절에 아까 말씀드렸지만 인자들아 라고 어, 이렇게 시작을 한, 하는데 예, 그 인자들은 통치자, 권세자, 사회적인 책임이 있는 사람들, 어, 이러한 사람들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여러분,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권세자, 통치자, 아, 그리고 사회적 책임이 있는 모든 사람들 중에서 가장 그 책임이 큰 사람이 누구일까요?
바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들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사실은 오늘 우리가 이 일 절에서 말씀하시는 그 인자들, 인자들에 가장 부합하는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로마서 말씀 들으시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에 참여할 자들이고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을 그러한 후사, 상속자가 바로 우리 아닙니까? 그렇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땅에서 그러한 책임을 가지고 그러한 사명의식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사람들을 정말로 온전한 구원의 길로 잘 인도해야 할, 정말 끝까지 인도해야 할 그러한 사명이, 그러한 책임이 우리 모두에게 있는 줄로 믿습니다. 바로 그러한 우리를 향해서 지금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공의를 말하고 있느냐? 너희가 지금 정직하게 판단하고 있느냐? 무슨 말입니까? 구원을 위한 그러한 올바른 판단을 너희들의 삶 속에서 시시각각으로 그러한 판단을 잘 내리고 있냐는 거예요. 너희들의 삶 속에서 구원을 위한 그러한 올바른 언어 행실을 너희들의 삶의 순간순간마다 너희들이 만나는 사람들과의 그 관계 속에서 구원을 위한, 그들의 구원을 위한 올바른 언행을 너희들이 잘 하고 있느냐, 이것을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 왜냐하면 오늘 우리에게 그러한 책임이 있기 때문이죠. 그러한 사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주신 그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근거하여서 그 말씀을 근거로 우리는 언제나 이 구원을 위한 판단을 우리가 잘 내려야 되고, 또 정말로 구원을 위한 그러한 올바른 언어 행실을 우리가 잘 구사할 수 있어야 하는데, 그런데 실제 우리의 삶에선, 삶에서는 그러한 말씀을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말씀에 근거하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내 기준과 내 상식과 내 경험과 그리고 나의 감정 상태에 따라서 하나님의 그 정의에 부합하는 그러한 판단과 결정이 아니라 그냥 내 기준으로, 내 상식으로, 내가 내 마음대로 정하는 그러한 판단과 그러한 결정을 내리, 내리, 내리면서 구원의 말을 해야 하는 그 자리에서 우리가 정작 입을 다물고 있거나 또는 그러한 구원의 말이 아닌 잘못된 말들, 그러한 말들을 하고 있을 때가 우리에게 많이 있다는 것이죠. 그렇다고 한다면은 오늘 우리도 이 시편 말씀에서 이 시편 말씀을 피할 수 없는 그러한 동일한 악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영혼 구원을 위해서는 항상 상대방을 전적으로 이해하고 용납하고 또 수용하는 그러한 말들, 이러한 말들을 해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그러한 말들이 정말로 필요합니다. 그러한 말들을 통해서 그러한 어떤 격려의 말, 축복의 말, 위로의 말을 통해서 정말로 구원의 열매가 맺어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 때로는 정말로 내 앞에 있는 이 사람을, 그 사람의 구원을 위해서 때로는 정말 진심 어린 쓴소리를 해야 할 때도 있고, 또 때로는 그 사람의 귀에 조금은 거슬리는 말을 해야 할 때도 있습니다. 때로는 그 사람을 향해서 회개를 촉구하고 변화될 것을 촉구하는 그러한 말을 해야 할 때도 있는데, 그런데 이러한 말들은 아예 하지를 않는 겁니다. 그러한 말들은 아예 못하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절대로 다른 사람을 비난하거나 판단하거나 무시하거나 정죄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한 말들은 하면 안 되는 것이죠. 그러나 그것 때문에 거기에 너무 치우치다 보니까 우리가 정말로 마땅히 해야 할 말까지도 우리가 그것을 침묵하면서 그저 상대방을 위한다는 이유로, 그저 상대방을 용납하고 수용한다는 그러한 이유로, 심지어는 내 가정의 평화, 이, 이 대인관계의 평화와 또 그 사람의 영혼 구원을 위한다는 그 이유로 무조건 듣기 좋은 말만 한다든지, 혹은 뭐든지 다 받아주는 그러한 말만 하는 것은, 그것은 오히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처럼 귀가 들리지 않는 독사가 사방에 독을 내뿜는 것과 같은 그러한, 그러한 일들이 될 수가 있는 겁니다. 그것이 오히려 구원을 가로막는 일이 될 수가 있는 것이고, 그것이 구원에서 멀어지게 만드는 그러한 일이 될 수가 있는 것이고, 심지어는 다 같이 함께 망하는 그러한 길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제가 오늘자 그 청년 큐티인을 보니까 한 청년이 간증을 올렸는데 자매더라고요. 이 자매가 어릴 적에 이제 목회자 자녀로서 자랐는데 목회자 자녀로서의 그 고충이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외롭게 자랐다는 거예요. 그렇게 학창 시절에, 학창, 학창 시절에 외롭게 자라, 자랐는데 그러다가 친구를 한 명 사귀었다고 합니다. 음, 이제 같은 동성의 친구를 사귀게 됐는데, 그런데 어느 날 그 친구가 자신을 향해서 친구 이상의 감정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됐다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그런 경험 있으십니까? 음. 그것도 매력이 있어야 가능, <laughs> 가능한 게 아닐까. 예, 물론 저도 그런 적은 없습니다만은, 어, 그 친구가 나를 향해서 친구 이상의 감정을 드러내더라는 거예요. 어, 그런데 이 자매가 그것을 그냥 모르는 척, 그거에 대해서 아무 말 하지 않고 계속 그냥 애매한 태도로 일관하면서 심지어는 그러한 관계를 그 자매도 은근히 즐겼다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이 자매가 너무 외로웠다 그랬잖아요. 너무 외로웠고, 또 한편으로는 그러한 것들을 일일이 따지다 보면 너무 고리타분한 그러한 기독교인, 음, 지금이 어느 시대인데 그런 것을 따지거든냐고, 그러한 어떤 고리타분한 기독교인의 어떤 그러한 프레임이 씌워지는 게 그게 싫어서 그게 싫어서 그 친구를 계속해서 예, 받아주고 또 이해하는 척 해주고 그렇게 지냈다라는 거예요. 결국엔 그것을 정말 하나님께 온전히 이제 회개했다라고 하는 간증이었는데, 여러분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우리가 가정에서 자녀를 훈육할 때나 또는 부부간의 관계에서도 우리가 그 사랑이라는 이름 아래에서 이러한 잘못을 범할 수가 있는 겁니다. 하지만 그 실상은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이 일시적인 화평과 이 안정을 깨고 싶지 않아서 때로는 내가 정말로 해야 할 말, 마땅히 해야 할 그러한 말을 외면하고 그저 듣기 좋은 말, 달래주는 말, 그러면서 내 이미지 지키는 그러한 말로 회피하고 있을 수가 있는 것이죠. 교회에서도 물론 마찬가지죠.
저도 목회하면서 이게 제일 어려운 일인 것 같더라고요. 정말로 해야 할 말을 하고 하지 않아야 할 말을 하지 않는 것, 이게 너무나 어렵다라는 것을 제가 비록 뭐 이제 겨우 일 년 정도 돼가고 있지만 너무나 그러한 것을 목회 현장에서 많이 느끼게 됩니다. 여러분, 구원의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정말로 우리에게 지혜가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정말로 지혜가 필요한 거예요. 때로는 정말 이 외줄타기를 하듯이 그 균형을 정말 잘 지켜야 합니다. 상황에 따라서, 환경에 따라서, 또 타이밍에 따라서 어떨 때는 정말로 입을 열어서 말을 해야 할 때가 있는 것이고, 또 어떨 때는 입을 다물고 기다려야 할 때가 있는 것이죠. 내 발걸음을 옮겨야 할 때가 있고, 또 잠시 대기하면서 기다리고 있어야 할 때도 있는 겁니다. 이 모든 것들이 전부 다 오직 구원을 위한 그러한 정말 깊은 그 심사숙고와 또 우리 하나님께 구하는 간절한 기도와 간구 이후에 그 모든 것들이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것을 잘 모를 때가 있어요. 열정은 있는데 지혜가 부족할 때가 있습니다. 물론 열정조차 없는 것보단 낫지만은, 그런 하나님 주시는 그 말씀의 지혜, 그러한 지혜가 필요한데 우리가 이것을 잘 모르고 이 영혼을 구원하는 일에 있어서 때로는 너무 거칠게, 때로는 너무 투박하게 그렇게 임하게 될 때가 있어요. 그 과정 속에서 여러 가지 또 원치 않는 시행착오가 발생하게 되기도 합니다. 또는 알게 모르게 지금 자신이 누리고 있는 그 잠시 잠깐의 거짓 화평과 그 거짓 안정에 머물러 있을 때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일 절 말씀은 바로 그러한 자들, 너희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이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너희들이 마땅히 공의를 말해야 하는데 너희들이 어찌하여 잠잠하고 있느냐. 오늘 우리를 향하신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은 가정과 직장과 교회에서 여러분 어떠한 판단을 내리고 계십니까? 여러분들의 입을 열어서 어떠한 말들을 하고 계십니까? 정말로 진정으로 그 사람의 구원을 위한 그러한 판단과 그 사람의 구원을 위한 그러한 언행들을 정말로 시시때때로 우리 하나님께 구하면서 그러한 판단과 그러한 언행을 이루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밤에 우리가 기도할 때에 이것을 놓고 함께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주님 앞에 좀 솔직하게 정직하게 고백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주님, 이 영혼 구원의 사명을 나에게 맡겨주셨는데 저는 여전히 연약하고 부족합니다. 무엇보다도 저는 지혜가 부족해서 정말로 섬세하게, 정말로 또 신중하게, 또 때로는 정말로 과감하게 그 하나님 주시는 지혜로 내가 상대방의 영혼 구원을 위해서 그렇게 정말 힘쓰고 애써야 하는데, 그런데 여전히 그냥 내 기준, 내 상식, 그것을 의지하면서 너무나 투박하게, 때로 너무나 거칠게 그렇게 주님 앞에 예, 부족한, 연약한 그런 나의 모습을 오늘 주님 앞에 한번 고백하고 우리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그러한 기도로 나아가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더 우리 한번 더 기도할 때에 정말로 오늘 이 시편의 말씀처럼 내 생각과 말과 모든 행동을 통해서 하나님의 공의가 나타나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그 하나님의 영광을 보면서 많은 영혼들이 나에게 붙여주신 내 가족과 내 부모와 내 형제와 내 배우자와 또 내 직장 동료와 여러 많은 사람들이 그들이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게 되고 만나게 되는 그러한 구원의 열매를 맺게 해달라고 오늘 이 시간에 우리 함께 기도하는 그러한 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